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구일 목요일이 됩니다. Yoda Kim Ultrasound School 칠백오십이 두 번째 시간 이천이십 년 시월 팔일 어, 목요일 알초사 단톡방으로 보내주신 김문찬 선생님의 초음파 증례를 선생님과 같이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증례 소개 앞에서 제가 광고를 어, 하겠습니다. 광고를 어, 하겠습니다. 예, 예, 광고를 아, 예, 광고. 예, 아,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 유에스비가 있습니다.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유에스비입니다. 이 유에스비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어, 컴퓨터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예, 초음파 기계 사용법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제가 소개해 드릴 것은 이 음, 수서 심장 초음파 제삼십 기 이규철 원장님이 진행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일, 사일, 육일 삼 일간에 걸쳐서 서울 수서역 현대 벤츠빌 오피스텔에서 진행됩니다. 심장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실습 위주 초음파 교육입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이규철 선생님이 만드시는 심장 초음파 스캔법 유에스비를 선물로 어, 드리겠습니다. 아, 교육 장소는 서울 수서역 현대 벤츠빌 오피스텔입니다. 이 부분이 정문입니다. 승용차를 가지고 오시면 이렇게 돌아 후문으로 오시면 어, 주차장으로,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간 입구가 어, 보입니다. 예. 수서 심장 초음파 어, 강좌입니다. 수서 심장 초음파 강좌. 예. 그러면 증례 같이 한번 어, 선생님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증례. 예. 이 환자는 어, 아홉 세 된 여상, 여자입니다. 복부 초음파상에서 관찰하니 어, liver와 right kidney 사이가 바로 인접해 있지 않고 떨어져 있습니다. 그 liver 하부의 경계가 싹 같은데 샤프합니다. 아, 참고로 이 환자는 사십육 번째 염색체 이상이 있다고 합니다. 정상인지요? 이래서 liver가 right liver고 right kidney 틈이 많이 벌어져 있죠. 자, 이것은 어, 이상일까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에 대한 어, 답변은 이렇습니다. 어, 김문찬 선생님 어, 정리입니다. 이 환자는 우측 간장과 어, 우측 신장 사이, 여기를 Morrison pouch 또는 Morrison fossa라 합니다. 모리슨 와락하죠. 이 사이가 많이 늘어나 있지요. 발생학적으로 신장은 골반강에서 쭉 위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간장 하부까지 이렇게 딱 붙었는데 이, 이 중간에 ascending이 중단되어 버리면 liver의 하면과 신장 사이가 넓게 보입니다. 특별한 뭐 이상이라보다는 발생학적 anomaly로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제가 설명한 초음파 스캔법 유에스비를 선생님께 한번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초음파 스캔법 유에스비죠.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어, 초음파 아카데미입니다. 여기에 간장편을 한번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Posterior superior, posterior superior은 관찰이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자, 배를 불룩하게, 야, 나왔어. 어, 화면을 다시 배를 불룩하게 posterior superior 나오니까, 자, 여기에 나왔죠. 야, 요겁니다. 자, 여기에 posterior에서 요렇게 갈라지고 요렇게 갈라졌죠. 요 부분이 posterior superior ventral dorsal이, 여기 posterior inferior입니다. Posterior inferior 육 번이고 요거는 posterior superior. 왜 superior는 횡격막 쪽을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summarize를 해보겠습니다. Posterior inferior 사진하고 posterior inferior 보겠습니다. 자, posterior inferior probe를 자, 이 probe 위치를 한번 보십시오. 여기 posterior inferior 위치입니다. 그 다음에 영상을 한번 봐주십시오. 영상은 요렇게 posterior inferior ventral dorsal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posterior superior를 보겠습니다. 자, probe 위치를 한번 봐주십시오.
예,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 유에스비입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동영상 유에스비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어, 이 유에스비는 스마트폰에 이어서 언제 어디선거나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